저는 예배에 대한 꿈을 꿀 때마다 가장 먼저 생각하는 비전, 모습이 하나 있습니다. 이따가도 설교 중에 나눌 거지만 솔로몬의 성전 가운데 임하셨던 그 하나님의 임재의 모습입니다. 그 말씀 가운데 그 임재의 상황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하나님의 임재의 구름이 그 예배 가운데 임하고 제사장이 감히 서서 섬길지 못할 정도의 하나님의 임재가 임했다라고 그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모든 예배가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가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게 임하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 순간, 매 시간, 매주 드리는 그 예배가 그냥 저번 주에 드렸던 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만나주시는 그 한 번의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영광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간절히 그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이 시간 같이 찬양하실 텐데, 그 하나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며 우리의 삶에 가득하며 예배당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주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도다. 천사들이 모여서 서로 장화하며 외치니 그 소리는 성전에 가득하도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께서 높은 보좌에, 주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도다. 천사들이 모여서 서로 창화하여 외치니 그 소리는 성전에 가득하도다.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거룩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우리 처음부터 찬양합니다. 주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도다. 천사들이 모여서 서로 창화하여 외치니 그 소리는 성전에 가득하도다. 오 거룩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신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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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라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신 거룩 거룩 거룩하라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아멘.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시는 목자이신 왕 나를 기르신 목자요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주님 뜻을 따르길 원하네. 오직 한 분만 바라. 만왕의 왕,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신 목자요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주님 뜻을 따르길 원하네. 오직 한 분만 바라. 만왕의 왕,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신 목자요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주님 뜻을
아멘.
따르길 원하네. 주 한 분만 바라네.
주님만이 온 땅의 소망이십니다.
주님만이
온 땅의 소망, 내 삶 속에 유일한 자랑이라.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시리.
한 번 더, 주님만이,
주님만이 온 땅의 소망, 내 삶 속에 유일한 자랑이라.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시리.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사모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한 사람도 그냥 왔다 그냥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채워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라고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만